내년 1, 2분기 때부터는 HBM 쪽으로 분위기가 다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번 사이클 생각보다 3년에서 5년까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제 디램 공정 증설을 계속 이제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도 하이닉스도 삼성전자도 디램으로 지금 라인을 지금 확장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넘치는데 공급을 뒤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사이클 자체가 기존과는 좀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게 최근에 우리 PC 수요도 그렇고 스마트폰 수요도 그렇고 여러 가지 주요 IT의 전반 수요가 올라오게 되면서 여기는 장비단의 수요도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 제가 볼 때 이 세 개 종목이 주요 소부장 top pick이 되지 않을까.
매달 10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저희 경제원탑 시청자들에게 간단한 자기소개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IM증권 도곡 W센터 이제 이화진 과장입니다. 작년 9월부터 이제 올해 한 5월까지였죠. 이제 외국인 매도세가 좀 장기간 이제 지속되어 왔었는데, 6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결국엔 코리아 디스카운트 그런 이슈도 있었을 거고, 결국에는 기업들만의 좀 거버넌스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이제 어느 정도 결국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우리나라 이제 그런 지수에 충분히 수급적인 요인이 될 수 있는 정책적인 모멘텀들이 하나둘씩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1월부터 본격적인 AI 버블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지수가 좀 빠지긴 했었는데, 확실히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분위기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마 내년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요인들, 뭐 선진국 지수 편입이나 아니면은 그런 환율에 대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어느 정도 충분히 해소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경제 원탑을 통해서 더 유익한 좀 정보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미국이 발표한 3분기 GDP 성장률이 예상치보다 크게 웃도는 수치를 기록하며 미 증시 또한 큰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경제 지표가 오히려 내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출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과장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미국의 GDP가 잘 나온다는 거는 경기 자체가 좋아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 인하와 사실 이론적인 흐름과는 좀 정반대되는 흐름이기는 하죠. 원래 경기가 침체가 되어야 금리 인하 기조가 좀 커지는 건 좀 맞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면밀히 이제 뜯어보게 되면 우리 한국 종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올해 2분기 때부터 이제 관세를 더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하게 되면서 빠르게 이제 실질적으로 선구입이죠. 선구입을 하게 되면서 미리 재고를 쌓는 양들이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수입이 크게 감소를 했죠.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수출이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GDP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수입이 이제 줄었다라는 거는 애초에 여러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들에서 미국이 아무래도 관세를 아마 조만간 크게 올릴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이 물량들을 선 주문을 하자. 그게 어느 정도 이번 GDP에 반영이 되게 되면서 2분기 때 3.8%, 3분기 때 한 4.3%가 나왔죠. 근데 이게 아마 4분기 GDP 아마 다음 이제 1분기 때는 아마 4분기 GDP가 생각보다 많이 빠져나올 겁니다. 이게 결국에는 payback 이슈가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거는 이번 GDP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 금리 인하 내년에 완전 분위기가 바뀌겠네, 이런 흐름 기조에서 조금 더 아마 데이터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출 같은 경우도 미국에 있는 특히 농산물 쪽 이제 수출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결국에는 트럼프가 얘기해왔던 것처럼 2분기 때도 마찬가지고 3분기 때도 봐봐라, 내가 관세 영향을 통해서 우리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수출이 늘어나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관세적인 정책에 따라서 좀 일시적으로 영향을 좀 보여줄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CPI도 마찬가지겠고 특히 고용 지표가 계속 둔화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 사실 셧다운이 되게 되면서 여러 가지 그동안 좀 데이터에 대한 좀 오류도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의 경우에는 1월이나 2월까지 데이터를 봐야 내년에 좀 금리 인하에 대한 명확한 좀 통화 정책이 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일본이 금리 인상을 단행하며 엔캐리 청산에 대한 공포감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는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었나요?
아직까지는 그렇죠. 보통 일본 금리가 인상을 하게 되면은 엔화 강세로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이제 엔화 약세로 이제 가고 있죠. 그러면서 일본 재무부에서도 만약에 달러당 160엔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일단은 구두 개입을 하겠다고 일단은 얘기를 해왔습니다. 우에다 총재도 사실은 그동안 뭐 다카이치 총리와도 여러 가지 얘기를 해오기도 했었고, 이미 작년 24년 8월에도 우리가 그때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가 더 많은 물량들이 사실 쏟아져 이제 나오긴 했었죠. 그거를 염두에 두고 사실 우에다 총재는 일단은 중립금리가 1.25%까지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미국, 일본 시장에서는. 근데 이번 기자회견에서도 명확하게 지금 중립금리를 사실 제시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일본 물가 자체가 좀 올라가는 것도 좀 맞기는 하겠지만은 그 추이를 좀 데이터를 확인해 보겠다고 얘기를 했고, 이거는 이제 다음 달 1월 달 일본 이제 금융위원회에서도 좀 체크를 해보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분위기는 내년까지는 1%까지가 목표입니다. 지금 이제 0.75%까지 이제 일본 금리를 인상을 해왔었고, 일단은 작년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이슈가 있은 이후에 지금 남아있는 엔캐리 물량이 한 600조 원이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 8월쯤에 대략 한 250조 정도가 이제 청산이 됐던 걸 감안했을 때 아직 많이 물량이 좀 남아있는 상황에서 사실 일본도 그게 빠르게 긴박하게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좀 굉장히 낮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 원래는 한 10월, 11월쯤을 예상을 했었는데 일단은 그 BOJ 이후에 이제 7월쯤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좀 할 것 같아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엔화 이런 약세 이슈가 전 세계적인 좀 통화 그 방향성에 대한 조금 그런 상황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좀 봤을 때 지금 일본 물가가 좀 빠르게 좀 올라오긴 해요. 그게 만약에 이번 금리 인상을 통해서 추후 데이터가 좀 잡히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시장에 대한 그 엔캐리 영향이 생각보다 제한적일 가능성이 크다. 어느 정도 그 정도 완화적인 스탠스로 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추후에 이 BOJ에서 중립 금리에 대한 어느 정도 명확한 조금 가이던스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속도에 따라서 좀 방향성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최근 고환율이 유지되자 지난 24일 외환당국이 구두 개입하며 환율이 1,460원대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과장님께서는 현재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뭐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M2 증가율이 통화 증가율이죠. 이게 사실 미국보다 2배 이상 이제 통화량이 이제 굉장히 증가하게 됐고, 물론 이제 새롭게 올해 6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통화도 굉장히 많이 돈을 많이 풀었죠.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그만큼 통화량이 증가량에 따라서 이제 원화 약세가 되었다고 보고 있고, 뭐 두 번째도 뭐 시장에서 다 알고는 있긴 하겠지만은 우리나라 이제 수출 기업들이 이제 굉장히 수출이 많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무역 수지도 많이 개선이 됐지만은 대신에 그 달러들을 이제 원화로 환산을 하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대기업들과 미팅을 좀 해왔었고, 추후에 이런 환헤지와 관련된 얘기들을 어느 정도 좀 정책적으로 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특히 우리나라 서학개미 이슈도 또 포함은 포함이에요. 어차피 이게 원천적인 이유라기보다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거의 한 수십조 원이 이미 미국의 주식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좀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측면도 어느 정도 좀 원인이 좀 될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좀 정책적인 개입들이 하나둘씩 좀 나오고 있다는 측면에서 일단 국민연금이 지금 환헤지를 어느 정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원화를 좀 잡기 시작을 했는데, 과연 이게 정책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이 구조적인 변화를 바꿀 수 있을 것이냐고 봤을 때는 정책적인 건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구조적인 변화를 변화해 줘야 되는 측면에서 좀 환율에 대한 변화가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감안을 해봤을 때, 일단은 뭐 내년에 관련해서 우리가 RIA라고 얘기를 하죠. 흔히 말해서 이제 미국에 있는 주식 계좌들을 만약에 한국으로 이제 계좌를 돌리고 났을 때 1분기 때는 100% 그 양도소득세를 면제를 시켜준다라고 얘기를 했고, 2분기 때는 80%, 결국은 순차적으로 차등을 적용하는 좀 정책적인 모멘텀이 일단은 환율을 좀 초기는 단기적으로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저런 통화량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최근에 워낙 이제 수출이 많아지게 되면서 특히나 우리가 미국의 대미 투자 3,500억 달러죠. 3,500억 달러에서 연간 200억 달러 수준으로 지금 이제 송금을 해야 되는 좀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타개해 나갈 수 있는 구조적인 변화를 좀 추가적으로 좀 변화시켜줘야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은 환차손을 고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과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투자자분들은 어떤 전략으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환차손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감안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물론 어쩔 수 없다는 말이 좀 그렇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양도소득세 면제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도소득세가 22%죠. 22%가 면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물론 이게 시간을 끌게 되면은 말씀대로 1분기 때 100% 면제를 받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환차손을 감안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양도소득세가 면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근데 이거는 사실상 미국 주식이 수익이 난 기준에 한해서만 어떻게 되면 어느 정도 손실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게 조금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일단은 그 IRA 계좌가 본격적으로 상품이 출시가 되고 그게 좀 더 확대된다라고 하게 되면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어느 정도 좀 손실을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원화 강세가 이루어지게 된다고 했을 때 그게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게 어느 정도 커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아지게 되면 당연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들어오게 될 거고, 우리나라 시장에 들어오게 된다는 거는 그만큼 원화 강세가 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기업들이 물론 아직까지 아직 오피셜은 아니긴 하겠지만은 대략 한 200억 달러죠. 그러니까 25조 원 관련해서 그 대기업들의 그 환헤지 물량들이 달러들을 이제 원화로 좀 돌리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환차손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피는 고평가 상황이라면서 코스피 비중을 줄여야 된다는 전망을 내놓고도 있는데요. 현재 상황이 건강한 조정인지 구조적 하락이 시작되는 구간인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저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 3차 상법 개정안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뭐 노이즈가 있기는 하겠지만은 각 회사들마다 결국에는 코리아 이제 discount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버넌스의 변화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JP모건이 예전에 한 8월쯤에는 이제 우리나라 PBR이 1.5배가 가게 됐을 때 지수 5천, 코스피 5천이죠. 이게 2, 3년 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10월 달부터 그 스탠스가 바뀌었죠. 생각보다 한국의 PBR 1.5배가 생각보다 단기 내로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1년 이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년 이내라 5천을 얘기를 해왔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주주 환원 정책들이 여러 기업들이 하나둘씩 제시를 해오고 있고, 그리고 일단은 반도체나 아니면은 자동차 같은 여러 관세가 조금 더 해결된 섹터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성장폭이 더 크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내년에 우리나라 코스피의 영업이익 전망치가 대략 한 25% 성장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발빠르게 그런 일단은 적어도 펀더멘탈 쪽에서는 여러 가지 좀 노이즈가 덜 하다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지금 건강한 조정이라 좀 보여주고 있고, 오늘 이제 촬영날이 대략 이제 대주주 양도세 회피한다는 마지막 날이고 배당 기준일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고 나게 되면 오히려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노이즈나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하나 둘씩 좀 제거가 된다라고 해봤을 때 결국은 내년부터 어느 정도 원화가 좀 또 안정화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코스피는 충분히 내년에 5천 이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에서 AI 육성을 위해 금산분리 완화 가능성에 대해 언급도 했는데요. 이는 시장에 어떤 의미로 해석하면 좋을까요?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게 SK하이닉스죠. 지금 SK하이닉스가 현금이 한 30조 정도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28년도에 일단은 완공을 예정을 하고 있는 게 용인 클러스터죠. 이게 대략 한 50조 정도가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21년, 22년도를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때 SK하이닉스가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회사채 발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로 이제 회사채 발행을 했는데, 근데 20조 이상의 자금을 필요하기 위해서는 사실 기존에 이제 SK 이제 스퀘어죠. 이제 중간 지주회사, 이제 투자회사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나머지 20조를 어떻게 조달할 거냐. 물론 이제 우리가 ADR 발행도 있긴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금산분리를 어느 정도 완화시키면서 결국에는 이제 사모펀드를 어느 정도 투자회사로 어느 정도 들어오게 되면 결국에는 SK 하이닉스 쪽으로 자금을 충분히 조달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로 지금 정부가 이제 금산분리를 완벽히 이제 해소된다는 게 아니라 어느 조건부로 조금 완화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봤을 때는 SK 하이닉스가 첫 번째로 가장 큰 수혜를 좀 받을 가능성이 있고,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업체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아직 기술적인 측면에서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SK 하이닉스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실적에 대한 우려는 없습니다. 최근에 뭐 마이크론이 대략 한 영업이익으로 봤을 때 한 70억 달러 정도 수준이죠. 70억 달러 수준이면은 사실 뭐 SK 하이닉스가 이번 4분기 때 예상치가 영업이익이 한 15조에서 17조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마이크론이 이번 실적 발표가 이게 회계 기준으로 2026년 2분기 기준입니다. 회계 기준으로. 그게 9월달, 12월, 10월달, 11월달 이 3개월입니다. 실제로 메모리 가격은 9월 초부터 급격하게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SK하이닉스가 3분기 때 12조 영업이익을 좀 감안을 했을 때 4분기는 굉장히 큰 폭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증권사 리포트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내놨다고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디램 가격도 올랐지만은 사실 낸드 가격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었거든요. 2, 3분기 때는 거의 흑자 근접하는 이제 영업 수익을 좀 보였다면은 4분기에는 오히려 더 큰 영업이익의 마진을 좀 감안을 해봤을 때 저는 18조 이상도 나온다고 감안을 하면은 SK하이닉스 내년의 전망치는 굉장히 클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지금 내년에 SK하이닉스가 불과 두 달 전에는 70조를 봤거든요. 그럼 지금은 이제 90조까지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SK하이닉스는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좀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하면 SK 하이닉스와 더불어 삼성전자도 많이 보고 계신데요. 과장님께서는 삼성전자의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삼성전자가 목표가가 제일 높은 게 17만 원 정도로 아마 알고 있습니다. 아마 SK증권에서 나왔던 걸로 보고 있는데 저는 상반기면은 한 20만 원 이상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뭐 이따가 파운드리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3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범용 메모리 매출이 대략 한 87%입니다. HBM이 13%죠. SK하이닉스가 거의 한 50%가 HBM이고 나머지가 범용인데, 최근에 범용 메모리 가격이 굉장히 엄청나게 이제 폭등을 하게 되면서 사실 그에 대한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은 게 사실은 삼성전자죠. HBM은 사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26년부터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HBM3E에서는 사실 뭐 SK하이닉스가 이겼습니다. 그거는 어차피 결과론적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번 10월 30일 날 이제 젠슨황 이제 치킨 회동 있은 이후에 사실은 HBM3E 이제 12단 반도체를 들어간다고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죠. 결국은 제일 중요한 이슈이기도 합니다. 엔비디아 들어간다는 거는 최근에 이제 만약에 H200 칩이 중국으로 2월쯤에 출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SK하이닉스도 있긴 하겠지만은 당연히 삼성전자도 중국 쪽으로 이제 편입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수익성이 사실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크죠. 그 13%가 사실 중국에 들어가는 거는 HBM3입니다. 3E가 아니라 결국은 굉장히 낮은 저사양 스펙이 들어가는 측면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고마진에 있는 8단 반도체, 12단 반도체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수익성이 굉장히 커진다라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는 사실 얘기를 하게 되면 가장 많은 이슈가 있는 회사죠. 왜냐하면은 범용 메모리는 오케이. 그러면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사실 내년부터 전 개인적으로 흑자 전환이 될 것 같아요. 그러기다가 HBM4 사실 전영원 DS 부문장이 작년 2분기 3분기 때부터 늘 항상 실적 발표 이후에 첫 번째 질문이 그거였습니다. 너네 HBM3 8단 언제 엔비디아 들어가? 라고 했지만 노력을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이후에 얘기했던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는 HBM4에 사활을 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결국 아마 다음 달에 퀄 테스트가 통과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과연 SK하이닉스와 이 점유율 경쟁에서 어떻게 먼저 선방을 칠지가 제가 봤을 때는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측면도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포트에 없다면 지금이라도 편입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두 회사 다 지금 포트의 비중을 드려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먼저 삼성전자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1분기 때 2조 4천억 적자, 2분기 때 2조 원 적자, 총 4조 4천억이 파운드리가 적자였습니다. 3분기 때는 아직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은 조금은 줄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닌텐도 스위치 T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파운드리를 했고, 그리고 갤럭시 폴드에 들어가는 플립이죠. 플립이 이제 갤럭시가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삼성전자가 휴대폰 사업부에서 파운드리를 위탁을 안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22년도 우리가 GOS 발열 이슈가 생기게 되면서 자기네들은 너네 거 안 쓸게, 우리는 그냥 퀄컴 거 스냅드래곤 쓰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갤럭시 플립을 썼더니 오, 이제 너네 이제 괜찮네. 그러고 나온 게 뭐죠? 갤럭시 S26입니다. 엑시노스 2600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플립은 사실 생산량이 사실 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갤럭시 S26이 생산량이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수율 자체가 이제 올라오게 되면서 뭐 이건 봐야겠죠. 26이 2월쯤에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때부터 나오고 나서 생각보다 수율이 나오게 되면은 그럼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의 위상이 굉장히 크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테슬라도 AI6 칩이 원래 내년 연말이지만은 이번에 AI5 칩도 너네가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TSMC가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TSMC는 이미 엔비디아의 그 수많은 물량들이 이미 꽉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을 계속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테슬라 들어왔죠. 애플도 이미지 센서 칩을 들어왔죠. 그리고 지금 퀄컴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AMD 얘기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어제도 지금 인텔이 TSMC에 너네랑 같이 지금 테스트 중단했죠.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삼성전자 쪽으로 파운드리 사업부가 가동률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포인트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로 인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목표가 상향이 조만간 좀 세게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좀 보고 있고, 두 번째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실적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HBM4도 마찬가지고 사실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엔비디아 루빈도 있긴 하겠지만은 구글 TPU도 마찬가지고 지금 메타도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상이 시작하고 앤트로픽도 이제 구글 TPU를 지금 자체 칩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 SK하이닉스는 이제 엔비디아의 그런 독점적인 우위 측면에서 이제 고객사 다변화로 가는 방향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냐 SK하이닉스 이 두 개를 택하는 게 아니라 이 두 회사가 더 시장이 커지는 시장에 뻗어나가는 구조로 본다고 했을 때 내년에는 이 두 종목 다 사실 오늘 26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사실 사야 되는 가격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대장주와 함께 주목해볼 만한 소부장주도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한미반도체죠. 지금 한미반도체가 지금 촬영 기준으로 지금 6% 오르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왔는데 아마 13만 원, 12만 원대일 거예요. 아마 작년에 아마 19만 원까지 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론의 90%가 이제 그 TC 본더 고객사가, 아니, TC 본더가 이제 한미반도체가입니다. SK하이닉스는 원래 한 8, 90%였다가 70% 됐죠. 그 이유가 한화세미텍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관건은 이제 HBM4로 넘어가는 단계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HBM4 12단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일단은 advanced TC bond 장비를 쓰고요. 16단 반도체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이제 본딩 장비를 이제 쓰게 됩니다. 그럼 이제 SK하이닉스는 그 전에 뭐 한화세미텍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만큼 이제 한 단계 level up 되게 되면서 한미 반도체의 기술력이 좀 더 시장에서 우위적인 측면을 좀 보이고 있고 가격도 훨씬 더 가격이 더 비쌉니다. 거의 한 50% 가격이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마진도 더 높아지게 좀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아마 지금 당장 TC bonder 장비를 낮추려고 고객사 다변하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삼성전자가 빠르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건 마이크론도 이미 내년에 물량들을 이미 다 공급을 다 계약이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공급 계약 이슈가 HBM 쪽으로 갈 가능성이 커요. 지금 4분기 때는 전공정 쪽으로 분위기가 좀 쏠렸다면은 본영 메모리 가격이 올라왔으니까 지금 이제 내년 1, 2분기 때부터는 HBM 쪽으로 분위기가 다시 넘어갈 것 같습니다. 후공정 쪽으로. 그리고 삼성전자가 원래 신카와와 이제 세메스를 두 회사를 지금 이제 TC bonder 장비를 뒀는데 여기서 신카와가 제외됐죠. 수율이 안 나왔어요. 그게 HBM3E의 완패의 주요 원인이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메스는 또 잘하고 있냐? 그래서 그렇지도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미 반도체와 11월 달부터 좀 얘기가 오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미 반도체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내년의 guidance 자체가 완전 뒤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보는 게 2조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들어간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테크윙, PSK 홀딩스가 사실 주요 3사를 다 고객사를 두고 있는데 한미 반도체가 그런 분위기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상 가장 슈퍼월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볼 때 한미 반도체가 HBM4 16단까지 가는 advanced TC bonder랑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까지 지금 점유율이 70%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시장에서 가장 엔비디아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결국 한미 반도체가 분위기가 더 끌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봤을 때는 소부장 때는 한미 반도체, reflow 장비는 PSK 홀딩스, 그리고 이제 큐브 프로브 같은 이제 테크윙 같은 회사들이 제가 볼 때 이 세 개 종목이 주요 소부장 top pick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대장주와 다르게 소부장주 사이클은 다소 빨리 끝나는 것을 우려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번 사이클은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시나요?
네, 이게 작년에 아마 HBM 이슈가 나오고 나서 아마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보통 소부장은 상고하저입니다. 상반기에 수주를 받아서 실적이 쌓이게 되고 하반기는 오히려 실적이 안 좋죠. 그런데 이번 하반기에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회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계속 중간중간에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마이크론이 신규 장비를 계속 이제 물량을 이제 늘리는 거죠. 여기는 지금 보통 우리가 업사이클을 보통 1년 5개월, 이제 길면은 이제 2개월 좀 보고 있는데 이번 사이클 생각보다 3년에서 5년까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제 디램 공정 증설을 계속 이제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도 하이닉스도 삼성전자도 기존의 낸드 쪽 공정 라인을 다 디램으로 지금 라인을 지금 확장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넘치는데 공급을 뒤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새로운 이제 장비들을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주문을 하는 거죠. 이제 리드 타임이 이제 회사들마다 다르기는 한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연말에 신규 주문을 넣어요. 이제 그 내년에 우리 이거 장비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주문 넣으면 너는 내년 3월이나 내년 6월 안에 이 주문을 만들어줘 라고 했을 때 지금 이게 이미 상반기도 또 주문이 들어왔던 거예요. 이번 하반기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게 결국 실적으로 좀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 사이클 자체가 기존과는 좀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게 최근에 우리 PC 수요도 그렇고 스마트폰 수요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뭐 서버야 뭐 AI 이슈가 워낙 이제 계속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서버 그리고 스마트폰은 우리가 알다시피 애플 여러 가지 중국 쪽에 이제 스마트폰이 계속 이제 출하량이 올라오고 있다는 걸 아실 거고 PC 같은 경우는 올해 한 10월인가 11월쯤이죠. 윈도우 이제 10이 종료가 되면서 PC 교체 수요가 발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게 결국에는 여러 가지 주요 IT의 그런 전반 수요가 올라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장비단의 수요도 내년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1부 마지막 질문으로 과장님께서 다가오는 26년에 특히 주목하고 계시는 섹터가 있다면 어떤 섹터일까요?
일단 가장 큰 거는 반도체 AI 섹터라고 좀 보고 있고 이거는 결국 실적에 말해주는 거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항상 늘 오히려 주가가 빠질 때 담아가라. 너무 주가가 날아갈 때 쫓아가지 말고 충분히 기회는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AI 버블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거는 적어도 27년 아니면 28년쯤에 우리가 그 결과를 알 수가 있는 거군요. 지금은 제미나이 그러고 있죠. 그럼 당연히 오픈 AI도 미친 듯이 지금 데이터를 돌립니다. 그럼 당연히 AI 수요가 커질 거고 거기에 따른 반도체 수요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어도 반도체 그 대장부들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계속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 이후는 사실 뭐 제약바이오나 로봇 섹터들 뭐 이쪽으로 조금 원전까지 이 네 개 섹터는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좀 주도 섹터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